자, 이제 부분적분을 이용해서 정적분, 정해진 구간 내에서의 적분값을 구하는 겁니다. 적분 자체가 부분적분이야. 뭐죠? UV죠, uv. 한 거, 안 한 거, 안 한 거, 한 거. 일단은요, 얘는 1부터 2까지요. ln x dx 되고요. 3은 그냥 integral 앞에까지 확 빼버릴게요. ln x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?
X
X ln x 빼기 x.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외우고 있잖아. X ln x 빼기 x 1부터 2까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. 2 집어넣으면 2 ln 2 마이너스 2에다가 빼기 1 집어넣으면은요,
마이너스
플러스 1 되나 그러면? 그러면 3이고요. 뭐니? 2 ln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6 ln 2 마이너스 3 그냥 이렇게 풀어내면 되고요. 얘는 이제 다항함수하고 삼각함수하고 곱해져 있죠? 그치? 그래서 뭐 로다 삼지 막 할 게 아니라 그냥 자, 얘를 u라고 놓을게요. 얘를 v 다시라고 한번 놔볼게. 그러면 u 다시는 어떻게 되니? 1이 되고 v는
사인
sin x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뭐가 나와요? 안 한 거 안 한 거. x sin x인데요.
사인
정적분이니까 여기다가 정적분을 대괄호 치고 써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빼기 뭐야? integral 요거 두 개죠. sin x dx인데 0부터 2분의 파이까지야. 그래서 그대로 한번 쓰고요. sin x야 0부터 2분의 파이 마이너스 뭐를 미분하면 sin x가 돼요? 마이너스 코사인 x죠. 그죠? 코사인 x가 마이너스 sin x 되니까 그래서 이거 플러스로 바꿀게요. 코사인 x 0부터 2분의 파이. 자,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2분의 파이. 얘가 1이니까 2분의 파이. 0 집어넣으면 이거 0, 0 되니까 날아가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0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빼기 0 집어넣으면 1이 되죠. 그래서 빼기 1 이렇게 쓰면 되겠네. 그지? 그냥 봐봐. 이게 어디서 온 거냐면 이건데 지금 여기다가 integral을 씌워서 온 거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integral f'(x) gx dx가 integral fx gx dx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integral fx g'x dx 이렇게 된 모양이잖아요. 지금 구하는 게 요거 a부터 b까지, a부터 b까지, a부터 b까지 이걸 적분하는 모양이잖아.
아,
그러니까 얘가 지금 뭐야, 안 한 거 안 한 거가 나오는 게 안 한 거, 안 한 거 이렇게 나오는데 당연히 정적분 해줘야 되는 거고. 그리고 이거 이제 다시 해줘야 되는 거지. 거기서 온 거라서 그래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뭐를 볼까요? 얘를 뭐로? U, 얘를 V 다시라고 한번 봐볼게요. 그러면 U 다시는 2x, V는
2 2분의 1
2의 2x의 2분의 1 이렇게 되네. 그죠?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돼요?
x제곱
x제곱
2분의 1 x 2x.
2분의 1에 2의 2x 이렇게 돼서 0하고 1 마이너스 integral x 2의 2x dx 이렇게 되나요?
네.
두 개 곱한 거니까 0부터 1. 자, 이제 이게 뭐야 이거? 한 번 더 해야 되겠네. 그죠? 그래서 0부터 1까지 x 2의 2x dx를 한 번 더 하면 얘가 u고 얘가 v 다시니까 u 다시는 1이고 v는 2의 2x의 2분의 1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이제 여기는 뭐가 나오죠? X 2분의 1에 2의 2x가 나오고 0, 1 마이너스 그 다음에 integral 0부터 1까지 2분의 1 2의 2x dx 이렇게. 자, 0 집어넣으면 0, 다 0 되죠? 그럼 1 집어넣으면은 뭐가 되니? 2분의 1이야 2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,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요? 2의 2x인데 4분의 1이 되나? 그쵸? 2분의 1 있으니까 4분의 1 뭐 밖에 있어도 상관없고요. 2분의 1 2제곱에다가 1 집어넣으면은 1, 2의 제곱이고 빼기 플러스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0 집어넣으면 1이니까 4분의 1 이렇게 되겠다. 그러면은 이거는 4분의 2니까요. 4분의 1이야 2의 제곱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. 자, 이거 구한 거죠? 자, 이제 1 집어넣으면은
2분의 2의 제곱.
2분의 1이고 2의 제곱 0 집어넣으면 0이고 그 다음에 이거죠, 이거? 빼기 4분의 1이야 2의 제곱 빼기 4분의 1 이렇게 되네. 최종적으로는요 4분의 1이야 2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4분의 1 빼주면 2의 제곱 마이너스 1 뭐 이렇게.